자, 어떤 두 자연수가 있어요. 그래서 A는 B는 있어요. 그죠? 곱이 칠백오십이고 최소 공배수가 백오십이에요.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 뭐 최대 공약수가 있을 거고 어떤 수로 이루어져 있겠죠. 그래서 이게 최대 공약수라는 표시를 하려면 더 이상 A, B에는 공통적으로 나눠지는 수가 없어야 되니까 우리가 A, B를 서로소라고 표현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두 수의 곱, 그럼 A 곱하기 B는 G 곱하기 A 곱하기 G 곱하기 B가 칠백오십이고요. 그렇죠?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는 A, B의 공배수를 구해보면 A의 배수, 그죠? 이건 B의 배수 이런 뜻이죠. A의 배수이면서 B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세모. 네. 여긴 양쪽에 G 있으니까 여기 A 있는데 여긴 A 없으니까 여기 A, B 있으니까 여긴 B. 어떤 수 이렇게 생긴 거죠. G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어떤 수. 여기 공배수. 그러면 에이비의 최소 공배수는 T가 일일 때 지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백오십이래요. 이게 백오십이란 얘기예요. 그쵸? 따라서 G는 오죠. 오. 네. 최대 공약수는 오가 되겠습니다.